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이십삼 일 그날의 공기를 기억하십니까? 겨울바람보다 더 매섭게 대한민국 경제를 강타한 소식. 세계 서열 십사 위 한보그룹 최종 부도. 당시 우리 국민들은 생각했습니다. 에이, 설마 대기업이 망하겠어? 나라가 뒤를 봐주겠지. 우리는 그것을 대마불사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이 산산조각 나는 데는 딱 하루면 충분했습니다. 단순히 철강회사 하나가 문을 닫은 게 아니었습니다. 이건 대한민국 경제라는 거대한 댐에 구멍이 뚫린 사건이었습니다. 이때 터진 부채 규모만 무려 오조 칠천억 원. 당시 정부 예산의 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천문학적인 돈이 공중분해 된 겁니다. 이 막대한 빚은 돌고 돌아 금융권을 강타했고 결국 그해 십일월 우리 모두의 자존심을 짓밟고 수많은 가장을 거리로 내몰았던 IMF 외환위기라는 거대한 쓰나미를 몰고 왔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자기 돈 한 푼 없이 남의 돈으로만 제철소를 짓겠다고 설쳤는지, 어떻게 말단 세무공무원 출신이 현대, 삼성 같은 쟁쟁한 기업들을 제치고 단숨에 재벌 반열에 올랐는지. 오늘 비즈니스 야사에서는 대한민국 경제를 뇌사 상태로 빠뜨렸던 치명적인 바이러스, 건국 이래 최대의 금융사기극 한보 사태의 내막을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보의 정태수 회장, 이 양반의 이력은 아주 독특합니다. 원래 뼈대 있는 사업가 집안도 명문대 엘리트 출신도 아닙니다. 국세청에서 무려 이십삼 년이나 일한, 그것도 승진 한번 제대로 못한 만년 하위직 세무공무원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천구백칠십사 년 쉰이 넘은 나이에 돌연 사표를 던집니다. 퇴직금이라야 쥐꼬리만 했을 텐데 무슨 배짱이었을까요? 이유는 황당하게도 점쟁이의 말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그가 믿던 역술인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당신은 공무원 할 팔자가 아니야. 사업을 하면 대한민국 돈을 다 긁어 모을 거야. 대신 흙하고 새를 만져야 해. 이 미신 같은 한마디가 대한민국 경제사를 뒤흔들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처음엔 광산 사업으로 푼돈을 좀 만지더니 그의 눈은 당시 막 개발이 시작되던 강남, 그 중에서도 비만 오면 진흙탕이 되어 장화 없이 못 다닌다는 대치동 허허벌판으로 향했습니다. 여기에 아파트를 짓겠다. 다들 미쳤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구 년 그 전설의 은마 아파트가 완공됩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말 그대로 초대박이었습니다. 이 차 오일 쇼크로 경기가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부동산 규제가 풀리는 타이밍을 기막히게 탄 겁니다. 당시 한보주택 경리과 직원들의 증언에 따르면 분양대금이 현찰로 너무 많이 들어와서 금고에 다 넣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돈을 마대자루에 담아 창고에 쌓아두거나 안방 장롱, 이불 속에 숨겨뒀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평생 쥐꼬리 박봉에 시달리던 세무공무원 정태수. 그는 이때 확실하게 깨닫습니다. 아, 돈이란 건 땀 흘려 버는 게 아니구나. 시대의 흐름을 타고 권력 옆에 붙어서 한탕 크게 벌여야 하는구나. 이때 맛본 달콤한 돈의 맛이 결국 그를 파멸의 길로 이끄는 독사과가 됩니다. 본맛을 본 정태수 회장, 이제 본격적으로 재벌놀이를 시작합니다. 그는 세무공무원 출신답게 돈의 흐름과 권력자들이 뭘 좋아하는지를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사업은 내 돈으로 하는 게 아니다. 은행 돈, 즉 남의 돈으로 하는 거다. 이것이 정태수의 경영 철학이었습니다. 은행 돈을 빌리려면 담보가 없으니 백이 필요하죠. 그는 정관계 로비에 천문학적인 돈을 뿌리기 시작합니다. 한보철강 사태 이전에 이미 예고편이 있었습니다. 바로 천구백구십일 년 노태우 정권 말기를 뒤흔든 수서비리 사건입니다. 서울 수서지구의 택지를 특혜 분양받기 위해 청와대와 국회에 뇌물을 뿌린 사건이죠. 이때 국회의원 오 명, 청와대 비서관 등 줄줄이 구속되었는데 정작 몸통인 정태수 회장은 어땠을까요? 집행유예로 풀려났습니다. 이때 그가 남긴 아직도 회자되는 명언이 있죠. 청문회장에서 뻔뻔하게 내뱉은 한마디. 돈을 준 사람은 있는데 받은 사람은 없다고 합니다. 이 사건을 겪으며 그는 자신감을 넘어 오만함에 빠집니다. 아, 대한민국에서 돈으로 안 되는 건 없구나. 감옥? 갔다 오면 그만이야. 이 잘못된 확신이 그를 더 위험한 도박판, 철강 산업으로 밀어넣습니다. 포항제철을 넘어서겠다. 은마아파트로 번 돈 수서지구로 챙긴 이 다 어디로 갔을까요? 정태수 회장의 야망은 충남 당진 앞바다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제철업은 돈 먹는 하마입니다. 조단위의 설비 투자가 필요하고 기술력이 생명입니다. 당시 한보는 제철 기술이 전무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것이 바로 코렉스 공법이었습니다. 환경 오염도 적고 비용도 싸다는 말에 덜컥 도입했지만 이건 당시 세계적으로도 검증되지 않은 설비였습니다. 남아공 같은 곳에서나 시범적으로 쓰던 걸 세계 오 위 규모의 제철소에 적용하겠다니. 당연히 공사는 지연되고 기계는 툭하며 멈췄습니다. 공사비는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당초 이조 원이면 된다던 공사비가 오조 칠천억 원까지 치솟습니다. 자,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립니다. 한보의 자기 자본, 즉 내 돈 비율이 얼마였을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고작 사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나머지 구십육 퍼센트는 전부 빚이었습니다. 상식적으로 은행이 이런 부실한 사업에 돈을 빌려줄 리가 없습니다. 담보도 없고 기술도 불안한데 수천억씩 턱턱 대출을 해준다? 여기서 그 유명한 한보리스트가 작동합니다. 은행장들 힘없습니다. 청와대 정치권 실세인 깃털과 몸통들이 전화를 겁니다. 한보 좀 도와줘라. 국책 사업 아니냐? 이른바 관치금융의 민낯입니다. 한보는 시설제를 도입한다고 돈을 빌려 운영비로 쓰고 그 빚의 이자를 갚으려고 또 빚을 내는 악성 카드 돌려막기를 기업 단위로 하고 있었던 겁니다. 하루 이자만 수십억 원. 밑빠진 독에 물붓기였죠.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이십삼 일 결국 시한폭탄이 터졌습니다. 한보 부도. 대한민국 경제가 휘청거렸습니다. 금융권 부실 채권이 쏟아져 나오며 국가 신용등급은 곤두박질 쳤습니다. 전 국민이 티비 앞에 모여 청문회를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휠체어를 타고 나온 정태수 회장의 태도 기억나십니까? 죄송하다는 말은커녕 너무나 당당했습니다. 의원들이 묻습니다. 그 많은 로비 자금 누가 관리했습니까? 누구한테 줬습니까? 정태수 회장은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대답합니다. 자금은 주인이 알지 머슴이 뭘 합니까? 이 한마디가 당시 대한민국 월급쟁이들, 우리 아버지들의 가슴에 대못을 박았습니다. 회사의 재무 담당 이사를, 밤낮 없이 일한 직원을 머슴이라고 불렀습니다. 나는 주인이고 너희는 머슴이다. 책임은 너희가 져라. 이 천박한 오너리스크. 이게 당시 대한민국 재벌의 현주소였고 썩어 문드러진 시스템의 실체였습니다. 정태수 회장은 자신이 망하면 나라 경제가 망하니 정부가 살려줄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김영삼 정부는 임기 말 레임덕에 빠져 한보를 구해줄 힘도 의지도 없었습니다. 한보사태 이후 대기업들의 연쇄부도가 이어졌습니다. 삼미, 진로, 대노, 기아자동차 도미노처럼 쓰러졌습니다. 외국 투자자들은 한국을 떠났고 우리는 천구백구십칠 년 겨울 아이엠에프라는 혹독한 시련을 맞이해야 했습니다. 우리 어머니들은 장롱 속 돌반지를 꺼냈고 아버지들은 명예퇴직을 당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태의 주범 정태수 회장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징역 십오 년을 선고받았지만 불과 오 년 만에 병보석으로 풀려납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 치료를 핑계로 일본으로 출국하더니 감쪽같이 사라집니다. 무려 이천억 원이 넘는 국세 체납액을 남겨둔 채 말이죠. 카자흐스탄, 키르기스스탄을 떠돌며 회장님 놀이를 계속했다는 소문이 무성했습니다. 결국 이천십구 년 그의 아들이 송화됨에서 아버지는 일 년 전에 에콰도르에서 죽었다고 진술했지만 아직도 그가 어딘가에 숨겨둔 금괴와 함께 살아있다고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가 훔쳐간 건 돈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신뢰와 국민들의 희망을 훔쳐 달아난 겁니다. 한보 사태가 일어난 지 삼십 년이 다 되어갑니다. 흉물로 남을 뻔했던 당진 제철소는 현대자동차 그룹에 인수되어 지금은 뜨거운 쇳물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다행히 공자는 살아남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전제받지 않은 권력, 원칙을 무시한 금융, 그리고 기업가의 빗나간 탐욕이 만났을 때 그 피해는 고스란히 성실하게 살아가는 우리 국민, 머슴이라 불렸던 사람들의 몫이 된다는 것을 말이죠. 오늘 비즈니스 야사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기억하는 IMF 직전의 분위기 혹은 한보사태 때 겪었던 에피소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역사를 잊은 경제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